이 양피지는 낡고 해졌으며 무덤에서 쓰는 향냄새가 희미하게 납니다. 페르바스 귀하, 선생의 편지에서 선생의 절박함을 절절하게 느꼈습니다. 이별이란 놈은 마음에 아주 끔찍한 짐이 될 수 있지요. 미약하게나마 영계와의 교통을 담당하는 자로서 선생께 약간이나마 위안을 드릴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이 편지를 해안가에 있는 제 저택으로 가져오십시오. 우리 함께 망자와의 소통 속에 평안을 위한 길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. 선생의 영혼과 함께하는 미스티 캐리언. 추신 1. 대문이 꽤 고집센 녀석이라 좋아하는 말을 해줘야 들여보내줄 겁니다. 세크레타 모르트고름. 추신 2. 혹시 자나스 부인의 친족 중에 금전적 측면으로 여유가 있는 분께 저를 추천해 주신다면 할인도 생각해 보겠습니다.